원피스 최신 1163화인데 록스가 미쳤습니다. 수많은 해적들의 습격으로 승리를 자신하던 강력한 신의기사단 일원 샹크스의 아빠 갈린까지 당해버린 최악의 상황에 직면한 갓벨리에 어쩔 수 없이 세계의 지배자 이무가 수수부리에 직접 강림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이야기는 록스를 데비 존스로 부르는 이무의 인사에 자신은 그가 아니라며 하지만 약속된 것은 지켜져야 한다는 데비 일족 록스의 의미심장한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상상도 못했던 세계의 어둠의 등장에 록스를 비롯해서 흰수염과 카이도우까지 맞서 싸우면서 악마의 열매를 빼앗겨 개빡친 빅맘도 얼떨결에 싸움에 참가하게 되었죠. 다른 쪽에서는 로저 해적단과 싸우고 있던 록스 해적단 일원들 사이에 내분이 생겨 서로 싸우며 자멸하기 시작하면서 이무와의 싸움에 거포와 로저까지 합세하며 상황은 점점 혼돈에 빠져들게 되었지만 세계관 최강자들의 미쳐버린 공격에도 이무가 불사능력으로 멀쩡히 회복하는 공포스러운 모습이 공개되는데요. 설상가상으로 이무는 악마로 만드는 도미리버시를 사용해 록스를 부하로 만들어버리며 갓벨리에서 로저가 록스한테 잠깐 기다리라면서 당황한 이유가 밝혀집니다. 이무는 잔인하게 검은 수염 티치와 아내 에리스를 죽이라고 록스에게 명령을 내리는데 이무의 미쳐버린 능력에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